뿌리가 이렇게 잘 돌아야 돼. 아니 근데 그렇게 뽑아가지고 이제 언제 이거 다 뽑을 거예요 이게.
오.
이백 주인데 한꺼번에 머리를, 머리채를 그냥 확 당겨버려 그냥.
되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서 여기다가
<laughs> 무겁고 떨어질까 봐서.
어 그냥 대충 이렇게 꽂아놔도 잘 살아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경기도 평택에 있는 솔바위 농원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모종 심는다는 소문을 듣고 모종도 사고 심는 노하우, 또 어떻게 키워야 잘 키울 수 있는지 제가 오늘 귀농 십사 년차 베테랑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모종이 엄청 많네요. 쌈채소도 있고 고추모종도 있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솔바위 농원 대표님이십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걸 모종,
예, 이거 모종이에요. 그동안에 키워가지고 이제 심으려고.
대표님이 여기서 모종도 다 키우신 거세요, 그러면?
예, 그럼요. 예. 씨앗을 파종을 해서 한, 한 달 정도 이제 모종을 키워가지고 이렇게 뽑아서, 예, 예, 뿌리채 나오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다, 어, 쌈채소 뿌리인데, 음, 뿌리채 나와서 요걸 갖다가 이제 저쪽 그 비닐 하우스 안에 이제 이렇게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오, <laughs> 그 뿌리채 나오네요. 어, 네네. 예.
실패하지 않는, 이렇게 키울 때도 잘 키워야지만 이렇게 뿌리가 잘 돌아서 그냥 이렇게, 예, 여서 뽑을 때 그냥 탁탁탁 뽑아도, 예, 예, 이렇게 뽑아도, 예, 키워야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잘 돌아야 돼요.
네, 그 노하우가 있는지. 아, 아, 거기서 뽑을 때, 아, 키울 때를 잘 키워야. 아, 그렇구나.
그래야지 뽑을 때 잘 뽑혀요 이게.
그럼 제대로 되네 사는 게 일단 첫 번째네요.
그렇죠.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예.
어, 그래도 잘 뽑히네요. 어, 쏙쏙 잘 빠진다. 아, 이게 또 끊길라나?
잘 뽑혀요? 아니 근데 <laughs> 그렇게 뽑아가지고 언제, 언제 이거 다 뽑을 거예요 이게.
잘 뽑혀요. 오,
이백 주인데 이렇게 해갖고 한꺼번에 한꺼번에 머리를, 머리채를 그냥 확 당겨버려 그냥.
이렇게 되네? 그럼? 아, 이렇게.
예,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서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예, 예.
오! <laughs> 아, 이렇게 놔주세요. 오, 어, 재밌네요.
요거 약간 옆으로 이렇게 세우세요. 이렇게 그, 요렇게, 이거를 이렇게 세워.
아, 그러면 이렇게 두고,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뽑아봐요.
이렇게.
예, 그렇게 세워서, 예.
아, 오, 오.
음.
오, 대표님, 저 오늘 어떻게 일 좀 하겠어요?
어. <laughs>
<laughs> 오늘 일 좀 할 것 같아요?
그 옆에 것도 하나 더 뽑아도 돼요. 예.
오, 좋아요.
예.
아, 재밌네.
이렇게 세워놓고, 음.
아, 이렇게, 다 이렇게 세워서?
음, 음, 음.
오, 얘들을 딱 한 손에 딱 일단은 들어올 애들 걸쳐지지 않고 들어는 와야 되네, 보니까.
자꾸 그렇게, 예. 음.
이렇게. 대표님, 이것도 그럼 판매하시는 거세요?
아, 판매는, 이 모종들은 판매는 안 해요. 우리가 다, 예, 심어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쌈으로 따야 되는 거니까.
아, 여기서 다 심으실 거예요? 아, 저는 오늘 판매도 하는 줄 알고 좀 사가려고 그랬지. 와서 일도 좀 돕고.
아, 이따가 제가 좀 드릴게요.
아, 진짜요? 그럼 오늘 열심히 일해야겠네요.
예. 해야죠.
얻어가려면.
당연히 해야죠. <laughs>
<laughs> 일하고 얻어가고 심는 방법도 배우고 실습 제대로 해가겠네요.
음, 음,
올해는 그럼 풍성한 쌈채소를 수확할 수 있겠네요. 어, 이렇게 잘 잡아야 되는구나.
예.
다 잡아야 되는구나, 이렇게.
예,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쏙 올라와요, 이게.
음, 진짜 이게 탄탄하게 이렇게들 딱 갖춰져 있네요.
예. 예. 자, 이제 그거 빨리 뽑고서 저 심으러 가요.
네네. 네네.
무겁죠? <laughs>
<laughs> 무겁고 떨어질까 봐서. 어디로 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앞으로 가는 거 돼요.
네.
예.
대표님 그냥 꽂으시기만 하시네요.
네, 그냥 이렇게 꽂으면 또 이거는 잘 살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뿌리가 엽채류 같은 경우는 이게 뿌리가 워낙 많아서 어, 그냥 대충 이렇게 꽂아놔도 잘 살아요.
아,
어.
심는 노하우는 없는 거예요? 그냥 꽂으면 돼요?
예, 그냥 이렇게 뿌리, 뿌리가 뭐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꽂아 놓으면 어, 살아요.
<laughs>
바로 심고서 물을 푹 줘야 되거든요. 와, 잘 심는데요?
잘 심어요?
예.
아, 오늘 모종 얻어갈 수 있겠어요?
야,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제가 오늘 첫날이니까 재밌는 거죠?
네, 첫날은 재밌고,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막 온몸이 다 뻐근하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겠죠.
예. 어, 그래도 첫날 치고 손이, 어, 해본 사람처럼, 농사를 해본 사람 손 놀림이 되게 빨라요.
재밌네요. 농사는 안 해봤는데 음, 음식점은 손이 빨라야 되잖아요.
예. 우리 역시, 어, 역시 셰프님이라, 어, 확실히, 어, 농사의 느낌이 오는데. <laughs> 저쪽에도 지금, 음,
<laughs> 아, 다행입니다. 민폐 끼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어, 아니요, 잘 심어요. 네.
아, 재밌네요. 근데 이렇게 심, 그냥 진짜 심는 게 아니라 꽂는데.
네, 이렇게 꽂아놔도 이거는 이제 엽채류 같은 경우는 뿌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서 물만 푹 주면 잘 살아요, 이거는.
음, 궁금해요.
네.
자라는 것도 보러 와야겠네요, 진짜.
네.
제가 심은 데만 쭈르륵 잘못되는 거 아니겠죠? <laughs> 자, 이제 다 심었습니다. 모종. 다 심고 이제 바로 물 준답니다. 물은 제가 안 주고 위에서 자동으로 나오나 봐요. 아, 스프링클러처럼 그렇게 되네요. 대표님 반 스마트팜이에요.
네, 반 스마트팜이죠. 여기는 뭐, 어, 물 필요하면 물 틀면 되는 거고, 예.
그러게.
모종을 심고서 한 이십오 일에서 이제 삼십 일 정도 있으면, 한 달 정도 있으면 수확을 해요.
네.
이렇게 되면 거의 한 시간 정도 물을 이렇게 줬거든요. 처음에 푹 줘야 돼요.
네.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땅이 어느 정도 또 말라요.
네.
수분이 말라. 그러면 이제 그때 한번 푹 주고, 처음에 줄 때 그래서 땅이 흠뿍 줘야만 이제 일단은 얘네들이 물을 되게 좋아하면서도 물을 싫어해요.
어. 어. 음.
물에 만약에 이렇게 물이 너무 많아갖고 습기가 많아서 그런 데는 뿌리가 잘 활착이 잘 안 돼요. 물줄기를 찾아서 뿌리가 이렇게 뻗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 너무 많으면 뿌리가 이렇게, 아, 나는 이제 안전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뻗지를 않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한번 말렸다가 푹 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어. 아.
매일 주면 이제 외를 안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도 물을 매일 주는 것보다도 한번 푹 주고서 이제 푹 주고 나면 다음날 이렇게 가보면은 거북이 등짝처럼 이렇게 땅이 갈라졌잖아요.
오. 네. 네.
그러면 안 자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됐으면 물을 푹 준 다음에 물이 딱 빠지면 약간 옆에 있는 마른 흙 갖다 살짝 덮어주면 그 등짝처럼 안 갈라져요.
아. 네.
그러니까 땅이 딱딱해지질 않는 거예요.
조금씩 가꾸는 거니까.
네. 근데, 근데 그런 데는 그냥, 어, 처음에 심기 전에, 어, 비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대 거름 그걸 두 가지 좀 넉넉하게 준 다음에 꼭 비닐을 씌워야 돼요. 비닐을 안 씌우면 물을 계속 줘야 돼.
아, 그래요.
반드시 비닐을 씌워줘야만 습기가 안에 이렇게 머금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어. 따는 게 또 일이구나.
네, 따는 게 이제 보통 일이 아니죠. 이게 다 이거를 이파리 하나하나를 갖다가 전부 다 따야 되는 거니까.
계속 따야 되네.
이거 오늘 오셔가지고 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음. 줄줄 떨어지네. 아유, 별 말씀을요. 저 모종 얻어갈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한 달 정도 지나면 쌈이 이제 이런 식으로 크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많아서 이거 언제 다 따서, 어우, 이렇게 한 통에서.
그러니까 일이 끝이 없는 거예요, 이게 농사는. 응, 응.
그러니까요. 이거 뭐 따도 따도 끝없이 나올 것 같은데 내일 나오면 또 쭉 이만큼이 또 있어요?
맞아요. 예, 예.
신기하다. 여기는 와서 그럼 이렇게도 따갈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따가는 사람 많아요.
아, 얼마씩 내고 이렇게 체험하게?
예, 예. 키로에 만 원씩 내고서 알아서 따가는 거예요. 예.
다 오늘 제가 솔바위 농원 와가지고요. 이렇게 모종 심어보고 해보니까 이렇게 또 수확도 해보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이 농부들의 땀방울인지를 더 귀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오늘 심어 놓은 거 한 달 후에 와서 또 한번 <laughs> 잘 자랐는지 맞게 심었는지 보고 제가 또 가져가서도 심어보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올해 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일억?
그럼 평수가 어느 정도 되길래 일억의 매출이 난 걸까요?
면적은 육백오십 평입니다.
초보 농부이신데 어떻게 해서 그 평수에서 그 수익이 날 수 있는지가 궁금해요. 갑자기 <laughs> 대표님이 천장에서 뭐가 쏟아져요. 안개처럼. 이게 뭐예요? 딸기가 어제 지난주에도 없어서 못 팔았던.
제가 생각하는 귀농, 귀농자금 오억을 받아가지고 귀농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곳은 지방입니다.
음.
경기도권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땅값이 비싸서.
그럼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시고 계세요? 분들 보면 옆에서 보면 안타까운데 혹시 그런 분들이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면 공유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노하우라든가 이런 게?
와, 오셔서
진짜요? 와, 희소식이다. 이거 보시는 분들 너무 기뻐하시겠는데?
아니 그냥 요.